안녕하세요. 오늘의 목회 칼럼의 주제는 가족 관점에서 보면 좋을 텐데 라고 하는 주제의 글입니다. 모 방송의 유명 여자 앵커가 이혼했다는 소식이 신문이나 방송에서 보도되었습니다. 물론 앵커의 유명세 때문이기도 하겠지만 시청자들의 관심은 아주 흥미있는 화제거리가 아닐 수 없습니다. 시청자들은 여자 앵커의 사정은 생각지 않고 이혼했다는 것만 화두에 올려놓고 가정법으로 별의별 말장난 할 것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앵커에게 있어서는 더 큰 아픔으로 안겨질 일이 불보듯 뻔한 일입니다. 이혼의 속 깊은 사정이야 앵커와 함께 살지 않았던 사람들은 알 수 없는 일입니다. 여자 앵커의 이혼 사유를 알고 싶지 않지만 모 신문에 짧게 난 기사를 보면 그녀는 이혼과 동시에 남편에 대해 가처분 신청을 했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그녀가 꼭 그렇게까지 했어야 할까라는 의구심을 던지지만 그녀의 사정을 보니 수긍이 가며 깊은 동정심까지 생깁니다. 여자 앵커는 결혼 9년 동안 수시로 남편의 폭행에 시달렸고 자녀 2명 역시 가정폭력에 노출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폭력의 정도가 어느 정도였는지 알 수는 없지만 그녀가 감당하기엔 너무 어려웠던 것이란 생각이 듭니다. 이런데도 유명인이 이혼했다 하면 큰 화제거리로 등장합니다. 이런 문제는 비단 그 앵커만 아니라 이혼하는 모든 부부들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어떤 불미스러운 일이 가정과 사회에 일어나면 자신의 관점으로만 생각하여 말하지 말고 그들의 관점을 생각해보며 말하는 지혜가 매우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제 호스피스 병동에 갔는데 다른 날보다 새로운 봉사자들이 계셔서 분위기가 무척 좋았습니다. 환우들을 방문하기 전 실장님의 환자들의 상태에 대해서 브리핑이 있었습니다. 남자 병실의 정모모분이 예전과는 달리 오전에 분위기가 매우 좋았다며 관심을 좀 더 가지고 그분과 대화를 나눴으면 좋겠다며 이런저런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그분은 예전에 고위공무원으로 잘 나가시던 분이셨는데 은퇴 후 뇌종양으로 호스피스 병동에 입원하신 것입니다. 한두 달 전 발 마사지 해드릴까 했더니 버럭 화를 내시며 싫다 하셨습니다. 그 다음 주 마사지를 해드렸지만 별로 반기지 않는 환우분이 이런 돌출 행동은 저뿐만 아니라 다른 호스피스들의 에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얼마나 완고한 분인지 처음 입원하셨을 때 병동 예배 동석치도 않고 밖에 나가셨습니다. 그러던 분이 오전 상황은 너무 급반전된 거죠. 실장님의 조언에 따라 병실에서 그분과 아주 조심스럽게 대화를 나눴습니다. 무슨 말을 하시는지 분명치 않지만 무섭다는 말을 자주 하셨습니다. 그런 환우를 안정시키고 팔 마사지를 해드린 후에 옆에 앉아 이런저런 얘기를 주고받았습니다. 마음이 안정된 것 같아 음악을 좋아하시냐고 물었더니 고개를 끄덕거리셨습니다. 크루마프로 옛적에 자주 부르셨던 동요를 연주했습니다. 함께한 분이 노래를 조용히 조용히 선율을 따라 불러주어 더 감동적이었습니다. 몇 곡을 연주한 후 누구든지 쉽게 부를 수 있는 찬송을 연주했습니다. 곡을 연주하는데 환우분의 눈에 옅은 눈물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나는 아주 조용히 기도했습니다. 눈물을 삼키며 울먹거리는 것을 몸으로 감지할 수 있었습니다. 환우분이 그런 감정을 나타내신 것은 호스피스 봉사와 섬김 때문이 아니라는 사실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분은 죽음의 사선에 넘나들며 매우 고독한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부인과 이남 일녀의 자녀가 있지만 그의 이런 깊은 마음을 가족은 다 헤아리지 못한 거죠. 가족끼리 잘 안다고 하면서 혹시 내 관점, 내 안목으로 아픈 분을 보고 계시지 않은지요. 안녕히 계십시오.